우리 사랑스러운 누나들 오늘 공연 재밌었어요? 네. 만족했나요? 네. 집에 가서 잘 잘 수 있겠나요? 네. <laughs> 어, 일단 오늘 그리고 어제 모두 저희 홈파티에 와주셔가지고 너무 소중한 시간들을 만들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<clears throat> 어, 민혁이가 마, 말했던 것처럼 음, 예전에는 뭐 인기도 더 많아지고 싶고 더 큰 공연장에서 하고 싶고 뭐 음악도 더 많은 사람들이 들어줬으면 좋겠고 이런 막연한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음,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그런 거는 별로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내가 사랑하고 나를 사랑해주는 우리를 사랑해주는 사람들이랑 어, 함께 시간을 보낸다는 게 굉장히 행복하고 소중한 거구나 라는 어, 깨달음을 많이 얻었고 음, 제가 사실 생각보다 걱정이 엄청 많은 성격이에요. 네, 그래서 잡생각도 되게 많고 뭐 이러면 어떨까 저러면 어떨까 이런 게 굉장히 혼자 생각을 많이 하는데 어, 셔누 형이랑 얘기를 하다가 어, 셔누 형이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, 저한테. 일단 뭐 일어나지도 않은 일 걱정하지 말고 그럴 시간에 그냥 지금 있는 거 더 잘하려고 생각을 하, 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어, 그 얘기를 계속 듣다 보니까 그 말이 맞는 것 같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생각이에요. 그래서 뭐 어디서 공연을 하고 뭐 하고 이런 것보다 그냥 몇 명이 됐든 간에 우리 위해서 응원 와준 사람들만 보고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자 이런 생각으로 앞으로 여러분들 옆에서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저 그리고 그런 몬스타엑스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이천이십 년 새로운 시작을 이렇게 많은 몬베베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어, 올 한 해도 여러분들이랑 어, 되게 많은 시간 함께 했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여러분들도 저처럼 어, 너무 걱정하지 말고 그냥 뭘 하면 더 행복할까, 뭘 하면 우리가 더 소중한 시간들을 아깝지 않게 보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, 몬스타엑스 그리고 몬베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얘기가 좀 길었죠. 네, 오늘 추우니까 어, 또 몬베베 보시려고 제가 빨리 봄을 갖고 오긴 했는데 좀 따뜻했는지 모르겠네요. 네. 네.
저 혹시 한마디만 해도 되나요?
네.
그 팔로우 팬사인회 마지막 때 어떤 팬분이 저한테 그러셨어요. 아, 너무 가기 싫다고. 그래서 왜 가기, 어, 왜 어, 무슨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? 했더니 팔로우 마지막 팬사인 때 바로 전 앨범 때 그래서 가기 싫다고 그러셔서 제가 무슨 특별한 뭐 일이 있으시냐 이랬더니 지금 가면 오빠들 또 못 볼 것 같다고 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근데 여기 있잖아요. 여기 또 있잖아요. 앞으로도 계속 볼 수 있어요. 저 그 말 하셨던 분이 꼭 여기 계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 하루 행복하게 다 웃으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여러분들 항상 웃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해요.
아, 감사하고 여러분들 얘기 조금만 더 나누겠어요. 네. 진짜 빨리 갔다 올게요.
어,
화, 화장실? 진짜 죄송해요. 빨리 갔다 올게요.
아, 여러분!
아,
저희가 우리 조금 더 동안
진짜 얼마나 리더다.
아, 이 정도면 진짜 극한 거야.
네, 진짜
이 정도면은 셔누 형이 다른 사람들은 셔누 형이 이런 건 정말 거의 뭐 턱끝까지 차, 차올랐다는.
내가 봤을 때 계략공이야. 계략공. 시간 많이 보내라고 몸에서 힘을 줬어.
아, 또 리더의 또 큰.
그러면 또 뭐 지금 당장 사실.